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17일 가상화폐 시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흐름의 움직임에 있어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위쪽 상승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됐어요. 아주 굉장히 좋은 모습이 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 현재 6,700달러 있는 자리, US달러로 6,700달러고 우리나라 원화로 업비트 기준으로 750만원 자리인데 이 750만원 있는 자리를 돌파를 하느냐, 그 부분이 지금 현재는 제일 좀 중요한 부분입니다. 6,700달러 있는 자리를 돌파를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 라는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저께 같은 경우에 거래량을 수반을 하면서 위쪽 방향으로 치고 움직여 나가는, 위쪽 방향으로 툭 치고 나가는 모습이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비트코인 dominance인데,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 지금 42.4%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최근 근래에 43.5% 있는 자리에서부터 아래쪽으로 꺾여 들어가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의 흐름을 봐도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이 dominance를 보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41.5% 있는 자리를 깨고 밑으로 들어가느냐 하는 부분이 1차적으로는 좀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dominance가 41.5% 있는 자리 아래쪽으로 깨고 들어가면 알트코인들 쪽에 완전 대반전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41.5% 깨고 들어가면 이 알트코인들 쪽의 흐름이 아주 폭발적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dominance의 흐름도 계속적으로 지금 잘 살펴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G20 재무장관 회의를 앞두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7월 20일 정도부터 7월 20일 날 재무차관 회의가 있어요. 7월 20일부터 7월 21일, 22일 요때 지금 예정이 잡혀 있는 부분인데, 이때 가상화폐에 대한 어떤 그 공식적인 규제안, 규제 권고안이라고 하죠. 규제 권고안을 발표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G20에서 비트코인 가상화폐에 대한 규제 권고안 이 부분이 발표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 각국이 어떤 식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규제를 할 것이냐, 어느 정도 라인선에서 만들어 나갈 것이냐 하는 부분들이 결정이 나올 건데, 그때가 좀 제일 중요한 어떤 변곡점이 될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지금 먼저 위쪽으로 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은 일단 나름대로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인 흐름부터 살펴보면은 지금 흐름의 어떤 움직임을 보면은 지금 어저께 흐름의 움직임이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에요. 좋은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거래량을 수반을 하면서 위쪽으로 뻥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흐름이 지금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올리고 다시 내려오고 여기에서 쌍바닥을 만들고 가운데 있는 자리에서 어떤 그 거울을 하나 갖다 대놓고 본다라고 했을 경우에 좀 규칙적인 방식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바닥을 알리는 신호, 쌍바닥을 만들고 거기에서 터닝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저 위쪽 있는 자리 거의 뭐 한 8,000달러 조금 안 될 정도 라인선 있는 데까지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거기에다가 지금 거래량을 지금 수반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 긍정적인 시그널을 지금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과 같이 더불어서 dominance가 계속적으로 하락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흐름의 모습이 보여진다 그러면 이제부터 추세가 상승 쪽으로 완전히 전환돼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추세를 만들면서 움직여 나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실질적으로 이 부분을 이동평균선과 빗대어서 지금 본다라고 했을 경우에 이동평균선의 제일 중요한 부분의 자리를 지금 몇 날 며칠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이 노란색 선 202평선입니다. 지금 현재 4시간 차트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비피넥스 차트입니다. 지금 202평선 있는 자리, 그 자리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을 수반한 돌파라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추세를 지금 위쪽 상방으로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 그 시점, 202평선을 돌파를 하는 그 시점에서 거래량을 띄우면서 위쪽으로 강하게 돌파를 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위쪽 상방 쪽으로의 흐름을 잡아나가려고 하는 어떤 세력들의 의도가 굉장히 다분히 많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6,700달러 있는 자리를 위쪽 상방으로 지금 돌파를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에요. 6,700달러 있는 자리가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자리입니다. 6,700달러에서 6,800달러 있는 요 부분이 지금 매물이 좀 많이 잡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6,700달러에서 6,800달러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지금 돌파를 시도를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부분이고요. 6,700달러에서 6,800달러, 결국은 6,800달러를 강하게 위쪽으로 땅 치고 넘어가는 모습이 한 번만 더 나온다 그러면 추세는 완전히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된다라고 봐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흐름의 모습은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지금 추세를 현재까지는 하락 추세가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됐다면 이제부터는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기 시작하는 초기의 단계다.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그런 추세의 전환기, 추세 전환 시점에 지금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비트코인 dominance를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지금 제가 볼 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42.4%였는데 지금 42.3%로 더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비트코인 dominance의 어떤 흐름을 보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금 위쪽 고점 있는 데서부터 좀 꺾여 들어가는 그 흐름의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dominance의 흐름을 한번 조금 더 살펴보면 지금 dominance가 위쪽 있는 자리에서부터 42.5% 있는 자리에서부터 지금 한풀 꺾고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dominance의 흐름이 지금 흐름이 아래쪽으로 꺾여 들어가기 시작하는 모습이 굉장히 좀 좋은데, 여기 보면 지난 6월 달에 dominance가 저점을 찍었던 자리가 41.5% 있는 자리입니다. 6월 초에, 6월이 아니고 7월이네요. 7월 초에 dominance 저점을 찍었던 자리가 41.5% 있는 자리에서 dominance 저점을 찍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41.5% 있는 자리, 여기 있는 요 위치인데, 이 41.5% 있는 자리를 아래쪽으로 dominance가 툭 깨고 들어간다 그러면 거기에서 알트코인들 쪽에 대반전이 나올 겁니다. 알트코인들 쪽에 대반전이 시작이 되는 자리다라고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 쪽에 어떤 흐름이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이 사실 위쪽으로 올라가면은 굉장히 빠르게 움직여 나갑니다. 그래서 이 알트코인들 쪽에 대해서도 이제부터는 슬슬 준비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제가 이따가 오늘 오후나 아니면은 내일 오전 중에 이 전체적으로 어떤 알트코인들을 봐야 되는지 알트코인들 쪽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쭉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지금 가상화폐 시장의 어떤 흐름의 움직임이 상당히 지금 긍정적인 흐름의 움직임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지금 아직은 완전히 위쪽으로 땅 치고 들어간 부분은 아직은 아니지만 이제 서서히 위쪽으로 우리나라 기준으로 따지면 750만원, 그 다음에 해외 시장 기준으로 따지면 지금 6,700달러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6,700달러 돌파해서 6,800달러 완전히 안착을 하게 되면 가상화폐 시장의 어떤 급상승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선적으로 볼 부분이 뭐냐면 어저께 잠깐 말씀을 좀 드렸지만 시장에서 비트코인보다 먼저 움직여 나가는 종목들이에요. 먼저 움직여 나가는 종목들이 어저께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뭐 ada, 기프토, 그 다음에 뭐 제로엑스, 스텔라 루멘 이런 종목들이 어저께 뭐 대략 한 10% 정도씩 위쪽으로 상승의 흐름을 잡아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여졌습니다. 그런 부분이 제가 어저께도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제일 우선적으로 보는 게 ada 아니면은 스텔라 루멘 이런 종목을 우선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연속성을 가지면서 계속적으로 위쪽 방향으로 자꾸 움직여 나가느냐 한번 좀 잘 좀 한번 지켜보시면서, 점점 점점 시장, 가상화폐 시장이 긍정적인 쪽으로의 어떤 흐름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다들 좀 잘 좀 대응을 해 나가신다라고 하면 상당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추세 전환 바로 코앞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 조금만 위쪽으로 툭 치고 넘어가면 완전히 상승 쪽으로 추세가 전환이 될 것이다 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아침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